집에 있는데 생각보다 나의 위부부가 너무 빨리 도착을 했어요. SM타운에서 어젠가 발송했다고 봤는데 너무 빨리 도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당장 뜯어보겠습니다. 지금 약간 잠옷이긴 한데 그 SM타운 패스트 딜리버리로 시켰고요. 짜란! SM이 팝마트가 되기로 결정을 했잖아요. 그렇다면 저는 그에 부응을 하는 양을 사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위부부를 한번 구매를 해봤고 5만원 특전 맞다, 까먹고 있어. 5만원 특전으로는 대영이랑 옷이랑 사쿠가 나왔습니다. 네, 대영이. 아, 근데 제가 이거를 두 번 나눠서 사서 아직 그 홀더가 안 왔어요. 제 댕트리버 홀더가. 아싸, 대영이 나왔으면 됐음. 제 아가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의 친구를 찾아줘야 되기 때문에 또 제가 원하는 색깔들이 좀 있거든요. 일단은 버블냥 하나랑 둥둥이 하나랑 피오닝 하나랑 쿠리 하나랑 댕트 6개 샀습니다. 아니, 사쿠 걸 살라 그랬는데 제가 그냥 막 담다 보니까 사쿠 걸 못 샀더라고요. 다 하나씩 살라 그랬는데 원래. 그래서 이렇게 총 10개를 사봤다. 제가 원하는 건 아무래도 댕트리버의 핑크 버전하고, 핑크 버전 이쁘던데? 핑크 버전하고 대영이 색깔, 그리고 초록색. 약간 썩어 문드러진 색깔이고 약간 곰팡이 같긴 하지만 그리고 초록색하고 그 뭐야, 파란색? 왜냐면 초록색하고 파란색하고 같이 있으면 약간 식중독 조합이 있더라고. 약간 식중독 걸릴 것 같은 느낌? 기왕이면 그렇게 나왔으면 좋겠어서 일단 대영이 거를 먼저 까보겠습니다. 무슨 색일까? 찢어질 건가요? 솔직히 빨간색은 너무 약간, 리쿠 색깔이 싫다는 게 아니고 약간 빨간색은 너무 훠궈에 담그면 그 색깔 나올 것 같아서, 그리고 노란색도 얘랑 너무 겹쳐요 지금. 그래서 빨간색, 노란색은 살짝 별로 그다지 약간 안 땡기고, 검정색 너무 숯검댕이 같아서 별로 안 갖고 싶어서. 말이 너무 많죠? 일단 하나 까볼게요. 안 보고 있어, 안 보고 있어. 과연 하나, 둘, 셋. 파란색 귀여운데? 귀여운데? 완전 귀여운데? 왜 이렇게 작아 얘? 아, 작다고는 들었는데 진짜 작네. 원래 거랑 비교하면. 얘가 약간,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마이크가 부직포야. 개웃겨. 다음. 일단 첫 번째 댕트는 파란색으로 나왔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와, 보라색 귀여운데? 약간. 아, 보라색 귀엽네. 약간 애가 이목구비가 작아지니까 더 털에 묻히네. 귀엽다. 보라색이 나왔습니다. 보라색. 귀여운데? 약간 벌써 식중독 걸릴 것 같은데 이 조합부터? 약간 느낌이? 잘못 먹은 애들 같은데 약간. 귀여워. 근데 또 초록색 이제 6개 산 이유가 뭐냐면 약간 라부부도 세트로 사면 맞춰주잖아요. 맞춰주지 않을까 싶어서 사봤는데 제가 초록색 진짜 갖고 싶거든요.
제가 초록색 갖고 싶어서 초록색 켜놓은 거 보이시죠? 귀여워. <laughs> 봐봐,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됐다니까 지금? 그럼 더 이상 안 까도 되는 거 아닌가? 아, 핑크색 갖고 싶어. 핑크색. 어떻게 원래 이렇게 중복 없이 주나봐. 약간 배송으로 사면. 얘는 근데 왜 스티커도 안 붙어있어? 설마 시크릿? 둥당 따다당 띵 따다당 둥당 따다당. 노란색이군요. 그렇군. 얘는 약간 흥미가 떨어지긴 하지만, 근데 진짜 맞춰주나봐. 약간 이렇게 넣어놓으니까 귀엽지? 귀엽죠? 약간 귀여운데 얘는 근데 왜 그 스티커를 안 붙여줬지? 그걸 모르겠네. 다음. 둥당 따다당 딩당 따다당 둥당 따다당. 핑크색 댕트리버가 나올 것인가? 하나 둘 셋. 헉, 나왔다. 그럼 그만 까도 되겠는데? 진짜 이렇게 맞춰주나봐. 이거 맞춰주나 보네. 그럼 빨간색 별로 안 갖고 싶은데? <laughs> 별로 안 땡기네 빨간색. 약간 그만 갈까? 네, 제가 지금 경고를 하나 드리겠는데요. 인형 좀 그만내. 내 지금 우리 집에 댕트리버 지금 5마리에다 얘에다가 얘에다가 이거 머리띠에다가 이거 뭐야 미니에다가 이거 뭐야 이거 케이프에다가 도대체 댕트리버 몇 마리야 지금 우리 집에 댕트리버 너무 껴. 가족 사진 찍어줘야 될 것 같지 약간 느낌상. 하나, 하나 둘 셋. 김치. 말씀대로 시오닝 먼저 까보겠습니다. 시오닝. 원하는 건 보라색, 보라색 아니면 초록색? 그리고 대형이 색깔이니까 다 초록색 나와도 상관없어요. 퉁땅땅 땅땅땅 두구두구두구. 오예. 아니 근데 얘 너무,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약간 모히칸, 약간 모히칸 필요. 아니 너무 악마 같은데. 원래 이렇게 꼬리가 길어요 얘? 원래 이렇게 꼬리가 긴가? 대형이도 꼬리가 길어? 얘는 꼬리가 이런데? 꼬리 너무 긴데? 이거 다리야? 꼬리인데? 꼬리 왜 이렇게 길어? 혼자. 꼬리가 너무 길어. 약간 좀 불미스럽네요. 아무튼 시온이는 보라색이 나왔고. 오케이, good. 다음 쿠리. 쿠리는 핑크색 아니면 시크릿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제가 핑크 쿠리가 너무 귀엽고, 그리고 쿠리는 약간 시크릿이 예쁘던데 시크릿이 유일하게 예쁜 게 쿠리인 것 같던데. 하나 둘 셋. 나왔다. 나왔다. 핑크 쿠리. 일단 쿠리도 꼬리가 깁니다. 약간 얘네 종족이 꼬리가 긴 종족이라 그런 것 같아. 그리고 아, 귀가 한쪽은 하트고 한쪽은 별이구나 원래. 밤 제대로 달려있고 귀엽게 수염도 달려있고 약간 대형이 거에는 없는 디테일들. 이거 귀도 이거 피어싱 달려있고. 다음은 이거. 얘 이름 뭐지? 우시꺼. 얘 이름 뭐지? 버블냥, 버블냥. 버블냥이는 저는 그 파란색 아니면 핑크색? 얘 핑크색은 귀여우니까 핑크색 이쁘더라. 아, 팡이, 핑크 팡이를 갖고 싶어. 나 약간 금손인가 봐. 원하는 거 다 있어, 지금. 하나, 둘, 셋. 헉, 봐봐. 파란색 나오잖아. 완전 이쁜데, 이거? 헐. 좀 달고 다녀야지. 이거 왜 이렇게 귀여워? 이거 진짜 이쁘다. 버블냥이가 진짜 귀여워. 약간 하고 싶은 느낌. 버블냥이. 버블냥이도 사이즈가 많이 줄긴 했네요. 원래 버블냥이 진짜 큰데. 그리고 나머지 애들보다 대가리가 커, 그래도. 아니, 여기서 이렇게 딱 꺼내는데 다른 애들은 약간 이렇게 넣어가지고 아 이렇게 잡아서 꺼내는 느낌인데 얘는 여기 그냥 냅다 머리 댕강하고 들어있는 느낌. 대가리가 너무 커. 대가리 너무 크고. 마지막 론룡이. 론룡이는 그래도 자기 색깔 노란색이 나와줘야 좋지 않을까요? 이런 느낌. 하나, 둘, 셋. 야. 봐봐. 나 완전 뭐야? 원하는 거 다 나와. 나 완전 운빨 미쳤어. 운빨 미쳤어. 제가 원하는 거 다 나왔어요, 지금. 원하는 거 다 나왔는데 일단 이 세 개 조합이 되게 식중독 걸릴 것 같아서 제일 마음에 들고요. 약간 이미 뭔가 잘못 먹은 애들. 이게 그냥 제대로 먹은 애들의 때깔이 아닌 느낌. 너무 마음에 들고 약간 이제 기분에 따라서 식중독 시리즈 들고 다니면 될 것 같고 얘 역시 핑크가 진짜 핑크가 이쁘고 얘는 생각보다 원래 거랑 좀 달라서 나쁘지 않다.
아, 너 왜 이렇게 있으니까 귀엽지? 너 왜 이렇게 귀엽지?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엽죠, 약간. 너무 귀여워. 너 센터 해라. 이렇게 꼬질꼬질해 보여. 이게 약간 그림자 때문입니다. 아주 귀여워요. 아주 좋습니다. 나 이제 알았어. 얘네가 왜 이렇게 애들이 좀 사악하게 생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혓바닥이, 그러니까 원본은 애가 이렇게 핑크색이라서 혓바닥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생기니까 너무 이빨 같아, 이게. 이빨 같아. 너무 특히 얘가 너무 표독하게 생긴 이빨 같아, 얘가. 나머지 애들은 그래도 약간 나쁘지 않은데 약간 혓바닥 같은데 얘가 너무 이빨 같아. 이게 너무 이빨 같아. 너무 지 혼자 카카카카카카카카 모든 걸 막 카카카카카카카 다 파먹을 것 같아. 그치만 내가 다 달고 다녀줄게.
어때요? <laughs> 완전 귀여운데? 어? 약간 사쿠야처럼 들고 다닐 맛 날 것 같은데? 개 귀여운데? 어? 느낌 있는데? 어? 이거 완전 합격. 어, 솔직히 약간 장난 반 진담 반이었는데 꽤 완전 괜찮은데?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댕트리버 분장과 함께 저는 행복한 삶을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